안녕. 우리는 동하리 칠 기 커넥트 팀이야. 이제 수능이 한 달 정도 남아서 우리는 수능 한 달 전에 어떻게 보냈는지 우리의 경험을 공유해 보려고 해.
나는 자기소개서와 면접 없이 내신 성적과 수능 최저 등급만 받으면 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을 위주로 대학 원서를 작성했었어. 그래서 수능 한 달 전에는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모의고사 등 풀었던 문제들을 정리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시간을 보냈어. 최저 등급 이상만 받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부담감이 적었던 덕분에 수능까지 무사히 칠 수 있었던 것 같아.
수능 한 달 전을 생각해보면 나는 교과 전형을 지원해서 최저 등급을 맞추는 게 나의 가장 큰 목표였어. 제일 잘 나오는 과목 한두 개만 거의 집중하고 나머지는 매일 조금씩 공부했던 것 같아. 그런데 실제 수능에서는 꾸준히 했던 것들이 성적이 더 잘 나왔어. 수능에서는 어느 과목에서 잭팟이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못하는 과목이 있더라도 버리지 말고 좋은 성과를 거뒀으면 좋겠어.
나는 학생부 종합전형이었고 학교 면접일이 십일월 초라서 수능 한 달 전에 나는 면접을 준비하고 있었어. 사실 수능 한 달 전이면 멘탈 관리가 꼭 필요한 시기잖아. 주변에서 응원도 많이 해주겠지만 무엇보다 스스로에게 잘하고 있다고 토닥여주면서 끝까지 힘냈으면 좋겠어.
안녕, 나는 수시 위주로 준비했는데 한 달 전엔 바쁘게 면접 보러 전국을 다녔어. 면접 준비를 위해 과학탐구 심화 개념을 복습하고 학교 선생님과 모의 면접 연습을 자주 했던 것이 도움이 되었어. 그리고 논술 대비를 위해 지원하는 학교의 기출문제를 풀어봐서 결국 합격할 수 있었어. 최저학력 기준을 위해서 수능 공부도 소홀히 하지 않았어. 오늘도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수험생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해.
나는 수시 논술 전형으로 학교에 입학했는데 논술 전형의 제일 중요한 점은 포기하지 않는 것 같아. 논술 결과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최저 등급도 있었기 때문에 수능 공부도 소홀히 하지 않았어. 논술보다 수능 공부를 훨씬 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 수능일까지 오십 일 정도 남았는데 아마 확신보다는 불안감이 더 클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모두가 그런 느낌이 들 테니 조금만 더 버텨보자.
안녕! 나는 다들 상상도 하기 싫을 정도로 수능을 여러 번 봤어. 나는 긴장감 탓에 첫 시간 국어에서 많이 고난을 겪어서 이거 극복하기 위해서 나만의 철칙을 정했어. 첫째, 내가 그냥 짱이고 내가 선택한 게 무조건 답이다. 둘째, 답이 명확하면 바로 넘어가자. 난 다 맞을 수 있다라는 생각보다 틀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더 중요한 것 같아. 전자는 부담감을 주지만 후자는 어떻게든 답을 찾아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주거든. 친구들, 여러분은 생각보다 똑똑해. 수능 날을 그냥 지나가는 하루, 평소보다 조금 열심히 사는 하루라고 마음 편하게 먹자. 화이팅!
이제까지 노력한 만큼 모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